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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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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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해요. 죄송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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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해요. 화이트데이, 화이트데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씨, 아씨. 그 저녁에 학교만큼 무서운 데는 또 없는데, 씨. 아, 진짜. 어, 씨, 까. <laughs> 나 벌써 쫄았어, 씨. <laughs> Left, 달리기가 left, 그리고 어, 앉기가 컨트롤? <laughs> 전 예전부터 예전 <laughs> 음. 아, 깜짝이야, 씨. 가족이랑 보는데 갑툭튀 불안하다고? 어, 나도 좀 불안해. 어, 깜짝이야. 아, <laughs> 아, 깜짝이야. 씨. 저 열쇠를 찾아야 되는 것 같은데. 어, 학주가 건망이 심해서 자기가 딴 메달을 창고 안에 숨겨놓고 비밀번호로 쓴다고. 그러면 메달이, 메달이 숨겨져 있고 그 메달이 비밀번호라는 거네. 오씨, 우와, 깜짝이야. 아, 나 진짜, 씨.
아, 어떻게 여길 들어가지?
그러게, 무슨 방법 없을까?
아씨, 깜짝 놀랐네, 진짜. 여기서 뭐해요? 아, 진짜.
어, 야, 소리 없이 나타나면 놀라잖아.
그럼 니들은 여기 왜 있는데? 나도 너희 때문에 놀랐어, 씨.
쟤 새로운 전학생이래.
어.
음, 그래?
앞담이냐? 앞담인데?
난 갈게. 이따 봐.
뭔데? 뭔데, 뭔데?
난 팔 반 김성아야.
어쩌라고?
어쨌든 잘 됐다. 너 나 좀 도와줘야겠어.
갑자기? <laughs> 자, 첫 번째, 알았어. 뭘 도와주면 되는데. 두 번째, 싫어. 내가 왜 도와줘야 되지? 음. 안 돼. 이게 좀 그 밀당이라는 게 있어야 돼, 사람이. 알았어, 뭘 도와주면 되는데.
듬직.
한데? 따라와봐.
사실 내가 좀 무서워서 같이 좀 다녔으면 좋겠는데? 저희 벌써 그런 사이가 된 건가요? <laughs> 허허, 이거 곤란한데? <clears throat>
어서 와. 여자 화장실은 처음이지?
네, 처음이에요. <laughs> 전 예전부터 너 일 보는 동안 옆에 있어달라고?
어, 무슨 소리 하는 거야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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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농담, 농담. 장난, 장난.
변태.
드립, 드립. <laughs> 아, 드립, 드립.
가정실에 교재를 두고 왔는데 잠겨서 들어갈 수가 없어. 아, 아까 거기 기계 실습실에 가면 열쇠가 있을 텐데 거기도 잠겼지 뭐야.
음. 백랑분들. <laughs>
그러니까 네가 저 환기구를 통해 가서 열쇠 좀 가져와.
싫어, 니가 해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고마워. 도와줄 줄 알았어. 어,
그래서 이거 해주면 뭐 해줄 건데?
뭔가 자를 수 있는 도구가 필요하겠는데?
다 열쇠가 필요한데? 아, 여기 있다. 너퍼를 찾았어요. 이도 뭔가 있어요. 공사구역의 쪽지. 전체 공사를 실시할 경우에는 기계실습실과 가정실습실, 화장실까지 연결된 환풍구를 제거해야 됨. 나니? 어, 시간. 오! 아, 나 진짜. 아, 아. 됐지?
학교를 둘러보면 필요한 물건들을 찾을 수 있을 거야.
아니, 이제 여기 자르면 되는 거잖아. 잘라. 이거 빨리 끝내던가 해야지. 오, 뭐야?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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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 홀리. すげえな、これ。 <laughs> めっちゃすげえじゃん。 홀리. 뭐야, 이건? 아, 이게 키복제 같은 거네. 그럼 이제 나가면 되는 거 아니야? 어, 깜짝이야, 씨.
오.
고마워. 제법인데?
이 학교 뭔가 위험해. 수위도 미친 것 같고. 이거 뭐야? <laughs>
뭐야, 나 겁주려는 거야? 안 속거든요. 야, 근데 너 그거 알아? 이 학교 예전 육이오 전쟁 때 병원으로 쓰였대. 그때 너무 많은 사람들이 죽어서 학교 전체가 귀신 들렸다는 얘기가 있어.
뭐라고?
자, 이건 저쪽 복도 열쇠야. 네가 가면서 좀 열어놔.
어, 이거 나 따까리로 보네.
먼저 가. 난 아직 할 일이 남아서.
뭐야? <laughs> 뭐야? 아저씨! 아저씨! 저기요! 뭔데? <laughs> 이거 공포게임 맞아요? 안 무서운데?
큰일 날 뻔했어. 밤에 몰래 들어오면 수희 아저씨가 엄청 화내시거든.
아, 순간 대바된 줄?
걸리면 엄청 혼낼 거야.
아니, 이 정도면 혼내는 정도가 아니지. 아, 심지어 나는 봤잖아. 사람 죽이는 거. 혼내는 정도가 아니지, 마치.
마치 뭐? 어, 그래도 낮엔 친절하셔. 너 전학생 맞지? 우리 반인데. 나 알아?
너를 내가 어떻게 알아? 아니, 잘 모르는데 미안.
아, 아니야, 괜찮아. 온 지 얼마 안 됐으니까.
음. 그래서 네 이름이 뭔데?
난 설지연이라고 해. 넌 이희민 맞지?
그럼.
근데 너 이 시간에 학교엔 무슨 일이야?
이 시간에 무슨 일이냐고? 이럴 때는 여러분들 이제 몇 달이 걸치려면은 어, 이렇게 솔직하게 소영이한테 줄 게 있어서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그냥 볼 일이 좀 있어서, 이건 비밀로 붙인 게 맞아.
넌 되게 용감한 것 같다.
그러면은 추가 점수를 받을 수 있단 말이야, 여성분들한테.
혼자서 이 시간에.
네. 꼭 남성분들 기억하, 기억해두세요. <laughs>
그런데 말이야. 넌 항상 혼자던데 친구는 없어?
여기서 한번 훅 들어가줘야 돼요.
어? 응.
봐봐, 좋아하죠? 팩트죠? 좋아하죠? <laughs>
그럼 난 먼저 갈게.
자, 이러면 점수 한번 딴 거예요.
조심해.
응, 고마워. 이따 봐, 우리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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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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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쭈빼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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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빼기.
아, 죄송해요. 아저씨 비켜봐요. 아니요, 아저씨.